세계 Remnant 리더 수련회가 지난 이십사 일부터 이틀간 덕평 알유티씨에서 진행됐습니다. 이삼칠 오천 종족을 향한 영원응답의 시작으로 이번 세계 Remnant 대회에 바누아투 소가 중고등학교를 포함한 오세아니아 네 개 섬나라 오십구 명의 Remnant 인재들과 두 개 나라의 정상급 summit이 참여합니다. 칠월 이삼칠 화요제자훈련이 지난 이십이 일에 덕평 알유티씨에서 진행됐습니다. 이천이십오 세계 청년 수련회가 팔월 십오 일에 덕평 알유티씨에서 진행됩니다. 안녕하십니까. RUTC 뉴스입니다. 제이십팔 차 이천이십오 세계 Remnant 대회에 앞서 세계 Remnant 리더 수련회가 지난 이십사 일부터 이틀간 덕평 알유티씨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번 수련회에서는 세계 각지에 흩어져 있던 Remnant 리더들이 한자리에 모여 말씀을 통해 개인과 국가의 영적 흐름을 점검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현장에 모인 리더들에게 류광수 목사는 Bartizan of the Throne, Journey of the Throne, Root, Change, Nature, Fate, Change의 제목으로 네 강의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또한 매 강의 이후 말씀 묵상과 기도회를 통해 이어질 더블유알씨에 앞서 이삼칠 오천 종족의 흑암 망대를 무너뜨리는 집중기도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편 리더 수련회에 이어 이십육 일 토요 핵심 예배가 Remnant Day로 진행됐습니다. 이날 예배에서는 각국에 흩어진 Remnant 리더들의 사회 기도와 통역, 세계 Remnant 대회 그룹 리더들의 특송 등 Remnant 리더 중심으로 전 예배 순서가 진행되었습니다. 류광수 목사는 중직자 산업인이 본 더블유알씨, Remnant와 티씨케이가 본 더블유알씨, 팔월 학원복음화, 흩어진 Remnant가 보는 더블유알씨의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안녕하세요。えっと、今回私が受けた恵みは、世界福音化するには、と考えを変えることっていうのを握って、考えを変えるの、霊的状態を変えるのは祈りしかないので、毎日毎時間、毎時間ごふん祈りに変えます。ダブリューシーで会いましょう。
I must change my bartizan, my imprint, and my root and nature. And the covenant that I hold on to from all of these four lectures is the covenant of a Jew evangelist. This is my identity. I must see Rome where the two three seven and five thousand tribes are, and I must testify, like Paul, about Jesus is the Christ, only Christ, only kingdom of God, only filling of the Holy Spirit, and only prayer. 더블유알씨에서 만나요.
I want to be the remnant with the true answer and prayer to save that one region.
I want to be the absolute uh, witness that stands against this age who changes their spiritual bartizan.
I want to enjoy the bartizan of the throne and be within the flow of God's word.
See you at W R C!
See you at W C.
리더 수련회에 이어 제이십팔 차 이천이십오 세계 Remnant 대회가 바누아투 소과 중고등학교를 포함한 오세아니아 네 개 섬나라 총 오십구 명의 Remnant 인재들이 초청되는 가운데 한 주간의 여정이 시작됩니다. 먼저 첫째 날 오후 한 시 등록을 시작으로 세 시에 이삼칠 오천 종족 선교 엑스포가, 저녁 이후 찬양 및 개막식 순서가 진행됩니다. 둘째 날에는 오전 열 시 삼십 분 찬양을 시작으로 열한 시에 이 강 메시지가, 점심 이후 렘망대 특강 및 Remnant 언약의 여정 훈련이 진행되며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Remnant Night이 시작됩니다. 셋째 날에도 오전 열한 시 대회 이 강 메시지와 오후 렘망대 특강 및 Remnant 언약의 여정 훈련, 저녁 식사 이후 일곱 시 십 분 삼 강 메시지와 Remnant Prayer Night이 이어집니다. 대회 마지막 날에는 오전 열한 시 파송식을 시작으로 전도자의 고백, 파수꾼 기도회로 제이십팔 차 이천이십오 세계 Remnant 대회 일정이 마무리됩니다. 이후 팔월 이일에는 다락방 전도운동의 산실 임마누엘 교회에서 더블유알씨 핵심 오전 열 시에 이어지며 삼 일 주일 예배가 더블유알씨 예배로 드려집니다. 특별히 이번 더블유알씨를 통해 처음으로 진행될 이삼칠 오천 종족 선교 엑스포의 주요 내용을 안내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삼칠 오천종족 선교 엑스포 부장으로 섬기는 이다하 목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팀장으로 섬기고 있는 김익주 목사입니다.
이번 엑스포는 오는 칠월 이십구일 화요일부터 삼십일일 목요일까지 제일 전시장 삼비홀에서 열립니다. 총 삼십일 개 국가별 부스를 통해 서른네 개의 나라와 두 개의 권역의 선교의 흐름을 보고 들으며 각종 이벤트를 통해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은혜의 장이 될 것입니다.
엑스포에 입장하시면 가장 먼저 Intro Zone을 만나시게 됩니다. 성경 속 복음의 시작과 이삼칠 오천 종족의 흐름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륙별로 구분되어 선교사, Remnant, 현지 제자들이 함께 준비한 국가별 부스에서는 이삼칠 오천 종족을 이해하며 다섯 흐름 속에 나의 위치와 이십사 할 나의 한 나라를 발견하고 그 흐름 안에서 국가별 이십사, 이십오 영혼의 팀이 구성되어 실제 선교의 방향이 세워지게 됩니다.
또한 무대에서는 각 나라별 공연뿐만 아니라 선교사님들이 직접 들려주는 생생한 선교 포럼이 진행됩니다. 칠월 삼십일 수요일 오후 두 시 삼십 분부터는 Nothing to Everything 이라는 주제로 이정신 목사님과 송민규 목사님께서 아무것도 없는 선교지에서 하나님의 준비를 확인한 선교의 시작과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 어디로 가야 하는지 그 과정의 끝을 담은 포럼을 전해주실 예정입니다. 칠월 삼십일일 목요일 오후 두 시 삼십 분에는 불신자에서 선교사로라는 주제로 선교지에서 복음받은 후 현재 선교사로 파송받으신 프레디 목사님, 루이스 목사님, 그리고 저의 포럼이 진행됩니다.
그리고 엑스포 하면 빠질 수 없는 즐거운 현장 이벤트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삼칠 오천 종족 갓 탤런트입니다. 칠월 삼십일일 수요일 오후 네 시부터 삼십 분간 진행될 이벤트인데요. 오천 종족 현지 제자팀들의 멋진 달란트를 볼 수 있는 기회이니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또한 어린이 Remnant를 위한 행사로 언약을 색칠하는 컬러링 이벤트와 face painting이 삼십일과 삼십일일 오후 다섯 시부터 여섯 시 사이에 진행됩니다. 그리고 나의 엑스포를 영원히 남기는 포토존과 인생 네컷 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칠월 삼십일일 목요일 오후 네 시에는 이삼칠 오천 종족 토너먼트가 열립니다. 세계 각국의 다민족들과 하나 되는 시간으로 단체 줄넘기와 팔씨름 대회가 펼쳐지며 참가하신 분들께는 소정의 선물도 드립니다.
이번 엑스포는 선교사, Remnant, 현지 제자들이 함께 소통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각 참가자들은 다섯 흐름 속에서 나의 위치를 확인하고 나의 이십사를 드릴 한 나라를 찾는 응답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온 가족이 함께 세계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속으로 들어가는 시간, 이삼칠 선교 엑스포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오천 종족 선교 엑스포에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또한 이천이십오 더블유알씨 굿즈가 출시되었습니다. 실용성을 더한 다양한 색상의 에코백과 총 사 종의 키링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핵심 및 대회 현장과 위아 자료 구입 사이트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한편 전국과 세계에 흩어진 제자들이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릴 영원응답을 위해 세계 Remnant 대회를 위한 후원 헌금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칠월 이삼칠 화요제자훈련이 지난 이십이일 덕평 알유티씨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화요제자훈련은 더블유알씨를 맞아 전국과 세계 현장에 흩어진 선교사님들과 다민족 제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중요한 말씀의 흐름을 확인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한편 다음 팔월 이삼칠 화요제자훈련은 오는 이십육일 덕평 알유티씨에서 진행됩니다. 이천이십오 세계 청년수련회가 팔월 십오일 덕평 알유티씨에서 진행됩니다.
삼 시대의 리더가 되라라는 주제로 진행되는 이번 수련회는 류광수 목사가 세 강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팔월 십삼일까지 등록받으며 등록 헌금은 팔만 원입니다. 자세한 안내는 위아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제사 회 통번역 선교사 수련회가 지난 이십 일부터 이틀간 이삼칠 센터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이삼칠 오천 종족의 숨은 선교사라는 주제로 진행된 이번 수련회에서 류광수 목사는 말씀 대언자, 생기 대언자라는 제목으로 두 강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천이십오 피엠에이더블유 수련회가 Always 이십사 이십오 영원, With 이십사 이십오 영원이란 주제로 팔월 삼일부터 삼일간 덕평 알이티씨에서 열립니다. 삼 일 주일 예배 이후 저녁 일곱 시부터 등록이 시작되며 이후 피엠에이더블유 Night 일이 진행됩니다. 다음 날인 사 일에는 오전 열한 시에 일 강 메시지가, 오후 두 시에 이 강 메시지가 선포되며 이후 피엠에이더블유 포럼과 피엠에이더블유 Night 이, 지회별 모임이 진행됩니다. 마지막 날인 오 일에는 피엠에이더블유 작품 발표 및 시상식으로 모든 일정이 마무리됩니다. 오는 팔월 일일까지 위아에서 등록받습니다. 제사십팔 차 사랑부 Remnant 대회가 이십사 이십오 영원을 보는 Remnant라는 주제로 팔월 십삼일부터 이박 삼일간 덕평 알이티씨에서 진행됩니다. 사랑부 Remnant 대회는 C동 이 층 중강당에서 진행되며 등록 헌금은 부모 십이만 원, 사랑부 Remnant 십만 원, 사역자 및 도우미는 육만 원입니다. 당일 등록 시 이만 원이 추가되며 오는 팔월 사일까지 위아에서 등록받습니다. 더블유알씨를 시작으로 전 세계 현장에서 영원응답의 여정이 시작될 팔월 기도수첩을 소개합니다. 먼저 초대의 글 코너에는 유치부 전도운동 현장의 생생한 포럼이 담겨 있으며 이삼칠 오천 종족을 위해 기도할 수 있도록 준비된 코너에서는 세계 최대 규모의 무슬림 부족 사회인 파슈툰족과 인도의 칸두족 등 복음의 빛이 필요한 이삼칠 현장을 소개합니다. 또한 이달의 학원 복음화에는 바울의 전도 여정이 시작된 시대적 흐름을 확인하며 오늘 우리 현장에 적용할 복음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팔월 기도수첩은 온라인 및 집회 현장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주요 헌금 소식입니다. 이번 주에도 이삼칠 센터와 알이티씨를 마음 담은 헌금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공지사항입니다. 팔월 이일 더블유알씨 토요 핵심 예배는 오전 열 시 임마누엘 교회에서 진행됩니다. 이천이십오 북미주 영산업인 수련회가 구월 십일에, 북미주 산업인 대회가 십일일에 임마누엘 남가주교회에서 진행됩니다. 등록 안내 및 자세한 내용은 위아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제이십팔 차 세계 Remnant 대회의 본격적인 여정이 리더 수련회로 시작됐습니다. 이삼칠 오천을 향한 영원응답의 시작, 과정, 끝을 확인하는 최고 축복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